안녕하세요. 게임 소개해준 남자 헌터티비의 헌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일본 아틀라스사의 페르소나 파이브입니다. 페르소나 파이브는 어, 일본 아틀라스사를 대표하는 액션 롤플레잉 게임 중에 하나인데요. 게임을 플레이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단순하게 액션 롤플레잉 게임뿐만 아니라 안에 미묘하게 그 연애 시뮬레이션도 섞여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 액션 롤플레잉 게임을 위주로 플레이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런 부가적인, 어, 연애 시뮬레이션을 또 위주로 즐기시는 분들도 있는 그런 독특한 게임입니다. 먼저 이 게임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하면 일본 아틀라스사를 좀 알아야 되는데요. 사실 아틀라스사는 페르소나가 주력이 아니고 여신전생이라는 게임을 원래 주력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여신전생에서 좀 파생되어서 나온 게임이 페르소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조금 여신전생의 스타일을 따라 했지만 조금 다른 부분이 좀 있어요. 여신전생 팬분들은 좀 이해하시겠지만 여신전생은 조금 분위기, 분위기가 좀 무겁고 인간과 악마 이런 부분을 좀 주제로 다룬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페르소나는 똑같이 그런 인간과 악마의 관계를 표현하긴 하지만 악마를 직접적으로 노출하지는 않고 섀도우라는 약간 이미지를 통해서 노출을 하고요. 그리고 여신전생은 뭐 조금 다크해요. 그래서 막 멸망하기도 하고 하는데, 페르소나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가볍게 라이트한 팬들을 녹이기 위해서 만든 그런 게임입니다.
前にホールドアップとホールドアップには敵シャドウってのはつまり追い詰めてから話しかければ命を実際その方がたさて
페르소나 게임의 좀 큰 특징으로 볼 수 있는 건 이 악마 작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파이널 판타지 식스의 작화를 좋아하는데 이 아틀라스의 그 악마 디자인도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ごめんね。
살짝 그로테스크 하면서도 상당히 스타일리시한 그런 식으로 디자인을 했거든요.
い、いや。
그래서 이 메인 게임을 진행할 때 이 악마 디자인을 보는 재미도 또 쏠쏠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악마 전설을 만드는 재미로도 플레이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또 이게 트로피랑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모든 악마를 다 만들고 전설에 등록하고, 그리고 해당 디자인이 어떤 식으로 디자인되는지도 상당히 많이 찾아보고 있습니다.
なんだよ今。
페르소나의 경우 어, 대사가 좀 어느 정도 있는 편이어서 사실은 한글화가 되게 중요한 게임 중에 하나였어요. 어, 원, 투 같은 경우는 옛날 구 기종 버전이었기 때문에 일본어 판밖에 없고 쓰리부터 이제 한글화가 되기 시작했는데 파이브 같은 경우는 조금 독특해요. 사실 이천십육 년도에 먼저 일본어로 발매가 되었는데 어, 이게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작화에 약간 왜색이 짙은 좀 문제가 되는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한글화가 조금 계속 미뤄졌었거든요. 그래서 페르소나 팬들은 계속 언제 한글화가 되나 기다렸었는데 어, 한 이천십칠 년도 네, 그때 한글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부터 사서 지금까지도 계속 회차를 반복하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이게 대사가 좀 많고 좀 미묘한 사-, 세계관을 좀 담고 있다 보니까 한글화로 즐기시는 게 아마 일본어나 영어 이런 걸로 즐기시는 것보다 더 깊이 게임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知らねえよ、そんな。
페르소나 파이브를 제가 꼭 사서 즐겨보라고 권장하는 이유는 어, 아틀러스사가 게임을 내는 텀이 되게 길어요. 그래서 플스포로 나온 넘버링 시리즈는 아마 파이브가 유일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한번 사서 즐겨보는 거 원하고요. 아마 파이브가, 플스파이브가 출시된 이후도 아마 페르소나나 진여신전생은 조금 더 나오는데 기간이 걸릴 것 같아요.
うーん。いいか？
트로피 같은 경우는 난이도는 제 개인 기준으로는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숨겨진 요소가 있다 보니까 어, 이 회차 플레이를 꼭 강요되고, 이 회차를 뭐 끝까지 플레이하진 않아도 되지만 중간에 할 수는 있지만 거의 이 회차는 필수로 하셔야 트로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로피 중에 몇 가지 정도가 조금 노가다 난이도가 있긴 있는데 하시면서 조금 체크하시면 좀 수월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뭐 레벨업이나 이런 노가다는 아니고 특정한 걸 모아야 되는 요소가 있는데 그거를 꼼꼼하게 체크하지 않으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트로피 난이도는 개인적으로는 하라고 생각하지만 그런 노가다적인 요소들 때문에 조금 꼼꼼히 체크하셔야 됩니다.
我が輩にかかればこれぐらい 余裕だ。
실제 이제 재밌게 플레이 한 이 회차, 삼 회차 정도 하시면 트로피는 뭐 웬만해서는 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よし、いけるぞ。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진여신전생과는 조금 분위기가 다르고 라이트하고 가벼워요.
こちらの
그래서 페르소나 파이브로 어, 이런 종류의 롤플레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입문하셔도 무난할 것 같고요. 조금 다크한 분위기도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나중에 진여신전생 시리즈도 한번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플스포로는 진여신전생은 안 나올 것 같고 아마 파이브로 나올 것 같은데, 그 전에 한번 페르소나 파이브로 아틀러스사의 게임이 어떤 분위기이고 어떤 재미가 있는지 한번 플레이 해보시는 걸 권유하는 바입니다.
我が 輩にかかればこれぐらい余裕だ。